반값창고 직구TV는 처음이지?
가자고!
가자구!
안녕하세요. 반값창고 스텝 7입니다. 요즘 TV 직구 많이 하시죠? 그 중에서도 LGTV의 선택의 기준을 잡아드리겠습니다. 가자구! 전세계가 가장 앞선 기술로 인정하고 있는 LGTV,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계신데요. OLED, UHD, 슈퍼 UHD, 시그니처까지 전 모델을 준비해서 실물로 모델별 제원과 가성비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대형 TV를 구매하는 방법은 총 5가지 정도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정식 매장에서. 두 번째, 인터넷 최저가를 비교해서. 세 번째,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를 이용하여. 네 번째, 이베이와 아마존에서 직접 주문하여 관세를 내면서 배대지를 통한 배송이 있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가전회사에 근무하는 지인을 통한 직원 할인을 통해서가 있습니다. 가장 싸게 사는 방법은 따로 있지만 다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UHD란 해상도 3840 곱하기 2160, 약 830만 화소를 울트라 HD, 줄여서 UHD라고 부릅니다. UHD는 일반적인 가정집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약 207만 화소, FHD의 4배의 해상도를 가지고 4배 선명한 화면으로 보시게 됩니다. 오늘 다룰 UHD, 슈퍼 UHD, OLED, 시그니처 모두 해상도는 동일합니다. 다시 말하면 화질은 동일하지만 색감, 밝기, 음향, 인공지능, 베젤, 리모컨, 마감, 스탠드 등등으로 매우 복잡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아주 쉽게 구분하실 수 있도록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스펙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차이는 크게 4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패널 차이는 UHD는 IPS 테크놀로지, 슈퍼 UHD는 IPS 나노셀, OLED는 OLED. 두 번째는 사운드의 차이입니다. UHD는 2채널에 20W, 슈퍼 UHD와 OLED는 2.2채널에 40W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디스플레이 인공지능입니다. UHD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슈퍼 UHD는 알파 7, OLED에는 알파 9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외관 디자인입니다. 가장 큰 디자인의 차이는 베젤에서 나타납니다. 두께 또는 소재에 따라 보급형 모델은 강화 플라스틱부터 OLED의 bezel-less까지 구분됩니다. 성능 또는 기능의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직접 모델을 보시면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우선 가장 궁금해하실 LG OLED TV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OLED란 스스로 빛을 발하는 디스플레이를 말하고 전문용어로 능동형 유기 발광 다이오드라고 합니다. 미래의 차세대 디스플레이라고 불리며 최근 출시된 플래그십 스마트폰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광고 통해 보셨죠? 유리 패널, 그게 바로 OLED입니다. OLED 제품을 찾는 이유는 총 5가지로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엄청나게 얇은 패널 두께와 두 번째, 이론상으로는 거의 무한대에 가까운 명암비 구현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풍부한 색감, 네 번째는 완벽한 블랙의 구현, 다섯 번째는 빠른 응답 속도에 있습니다. 실제로 OLED와 일반 TV를 나란히 놓고 보면 색의 차이가 확연히 눈에 띌 정도로 색감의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차세대 디스플레이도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기 마련입니다. OLED를 조금이라도 알아보신 분들이 가장 걱정하게 되는 문제, 즉 번인현상이라고 하는 잔상이 남는데요. 간단하게 번인이란 정지된 영상을 장시간 틀어놓거나 장기간 사용한 OLED의 경우 빛의 세번색인 red, green, blue 색상 중 블루 계열의 색빠짐이 다른 색에 비해 빠르기 때문에 흰색에서 약간 노래지거나 특정 색에서 변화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 저희가 자주 겪는 문제는 정지된 글자나 이미지 등을 장시간 틀어놓아 화면의 영상의 일부가 화면에 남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OLED는 사용자에 따라서 오래 사용할 수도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관리가 참 까다로운 패널입니다. 그래서 번인에 실망하신 분들은 다른 대안을 찾기 위해 슈퍼 UHD를 많이 구매하십니다. 가자구! 슈퍼 UHD의 장점은 IPS 나노셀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였다는 것입니다. 나노셀 분자는 1나노미터 분자로 크기가 균일합니다. 색 표현력이 균일하여 더욱 정확한 색을 구현합니다. OLED보다도 가격도 훨씬 저렴하면서 밝은 공간에서의 색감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뛰어나다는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G의 슈퍼 UHD는 모델 번호 8000, 9000 시리즈로 출시하고 있습니다. 상급인 9000번대 모델의 경우 정면에서 봤을 때는 OLED인가 착각할 정도로 베젤이 거의 안 보이는 bezel-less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목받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애매한 가격 포지셔닝 때문입니다. 그랜저와 제네시스 사이 출시했던 아슬란이란 모델을 아시나요? 딱 그 포지션입니다. 옵션 스펙 정말 좋은데 관심을 못 받는 중간 포지션 위치에 있습니다. 유저들의 만족도는 탑이죠. 슈퍼 UHD도 후기 만족도 단연 최고입니다. 자, 그럼 지금 살펴보실 TV는요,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가성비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UHD TV입니다.
UHD TV는 앞에 19년식 모델을 예를 들면은 UM으로 시작하는데요. 앞에 있는 U가 일반 UHD 화질을 뜻합니다. 보통 6000번대, 7000번대가 전부 UHD TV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UHD TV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대수의 판매가 이루어지고 가장 착한 가격이며 있을 기능은 다 있는 가성비 갑 UHD 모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패널은 IPS 테크놀로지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으며 IPS 패널답게 어느 각도에서나 완벽한 180도에 가까운 광시야각을 보여줍니다. 이는 대형 TV에서는 엄청난 장점으로 다가오는데요. 대형 TV일수록 거리를 두고 보게 됩니다. 4인 가족 모두가 함께 TV를 본다고 상상해보면 1번 기준에서부터 4번 번호 끝까지 왜곡되지 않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패널이 바로 IPS 패널입니다. UHD 모델은 스마트 TV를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스마트 TV는 정말 다양한 기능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기능을 사용하면 정말 좋지만 매일 들고 사용하는 스마트폰의 숨겨진 기능도 다 사용하지 못하는 것처럼 기능이 너무 많습니다. 무선 인터넷 기반으로 넷플릭스, 유튜브 등의 스마트홈 서비스를 평소에도 즐겨보시는 분들에게는 꽤나 유용할 것임에는 틀림없습니다. LG TV 라인업 중 최상위 포지션 시그니처입니다. OLED의 하이엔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국내 출시 가격만 1000만원을 가뿐히 넘기며 일반 TV와는 다르게 전용 사운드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G 시리즈의 사운드바의 스펙은 60W, 4.2 채널입니다. EQ의 밸런스 조절 역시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고 출력이 높은 음향에서도 전혀 깨지지 않는 깔끔한 사운드로 들렸습니다. 자주 듣는 노래를 시그니처로 듣는다면 지금껏 들리지 않았던 악기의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뱅앤올룹슨 부럽지 않습니다. 영상의 G 시리즈의 모델의 경우 디스플레이와 사운드바가 함께 있는 일체형이며 현재의 모드가 스탠드 모드입니다. 벽걸이 모드의 경우 사운드바가 뒤로 넘어가면서 시그니처 로고와 LG OLED 로고가 정면으로 보여집니다. 아주 고급스럽네요. G모델의 이전에 반값 창고에서 판매한 더 이상 올라갈 데 없는 끝판왕 W 모델은 추후 W 77인치의 리뷰 영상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의 끝으로 오늘 보신 LG TV의 스탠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UHD TV는 양끝에 위치한 일명 까치발 스탠드이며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인치가 커질수록 스탠드의 크기도 당연히 커지고 메탈 느낌이 강해집니다. 슈퍼 UHD는 메탈 센터 스탠드 반원 디자인이 대표적입니다. UHD에 비해 고급스럽고 튼튼한 느낌이 듭니다. OLED는 메탈 헤어라인 판형 센터 스탠드로서 올레드 패널처럼 얇고 화려한 느낌입니다. 시그니처는 사운드바 일체형 스탠드로서 별도의 스탠드 탈부착이 아니라 스탠드 설치 시에는 영상처럼 니은자 설치, 벽걸이 설치 시에는 스탠드가 접히면서 배사홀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직구TV 선택에 많은 도움 되셨나요? 이상 반값창고 스텝 7이었습니다.